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견고한 성읍, 보이지 않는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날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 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어, 늘 질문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내 삶의 방향은 어디로 향해야 하는가? 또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가? 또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아질 수 있는가? 어, 예측 불가능한 이 세상, 그 끊임없이 변화하는 트렌드, 그리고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종종 우리의 길을 잃고 맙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불확실성한 세상 속에서 참된 평화와 특별히 오늘 제목이죠, 견고한 삶의 터전을 찾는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이사야의 말씀은요, 이러하게 불안정하고 변화무쌍한 세상의 이 파도 속에서도 우리에게 결코 흔들리지 않는 변함없는 견고한 소망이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 이사야 선지자는 마치 이 요한계시록을 미리 보여주는 듯, 다시 미리 보여주는 듯 하나님의 큰 그림을 제시하면서 이 미래의 역사를 내놓아보는 선지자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그날에라는 말로 시작하면서 우리를 영원한 진리의 세계로 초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바라본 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이 계획을 통하여서 우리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가장 견고하면서 모든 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성읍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성읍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참된 평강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평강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경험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이 말씀을 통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 첫 부분을 좀 살펴볼까요? 일 절을 보시면요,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이렇게 선포하면서 우리에게 그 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이 그날은 여러분 이제는 어느 정도 다 아시겠죠? 어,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 종말론적인 용어로서 하나님의 영광과 완벽한 구원, 그리고 그분의 온전한 통치가 마침내 완성되는 그 재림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어, 우리는 서론에서 제가 잠깐 언급했듯이 이 땅에서 유한한 존재로 살아가면서 수많은 변, 변수들과 마주하며 살아가고 있죠. 예측할 수 없는 이 세상의 흐름 속, 그리고 요동치는 이 경제의 상황 속, 또 갈등하고 깨어지는 이 관계들, 이 불안정함이 우리의 마음을 지치게 만듭니다. 현재를 깊이 이해하고 통찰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한 세상이죠.
이 지금이라는 시점은요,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변화 속에서 종종 방향을 잃고 표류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요, 이 모든 흔들림 속에서도 굳건히 붙들 수 있는 변치 않은 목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 반드시 도래할 그날이라는 것이에요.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그날을 기록한 이유는요, 이러한 혼란스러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진정한 소망이자 능력이 됨을 가르치기 위함이었어요. 우리가 그날이라는 분명한 목표를 우리 가슴 속에 품고 살아갈 때에 비록 지금은 우리의 발걸음이 위태로워 보이고 일시적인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목표가 우리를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지난 시간에 이사야 이십오 장 구 절에서 보았듯이 이 그날이라는 그 소망은요, 나의 하나님을 넘어서 우리의 하나님으로 넘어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즉 공동체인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분명한 이정표라는 것이에요. 각자의 이익과 욕심을 쫓아서 서로 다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목적지를 바라보면서 함께 걸어갈 때에 비로소 우리는 같은 곳에 도달하며 또 연합된 기쁨과 승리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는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 공동체의 견고한 미래를 약속하는 소망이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그날에 우리는 무엇을 누리며 살게 될까? 일 절 하반절을 보실까요? 계속해서 살펴보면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이사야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견고한 성읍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것을 떠올릴 때에 높이 솟은 철옹성 같은 눈에 보이는 단단한 구조를 가진 어, 첨단 소재로 만들어진 어떤 어, 요새를 상상하곤 하죠. 그러나 오늘 이 이사야서 이 절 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이 견고한 성읍은요, 우리의 예상, 우리의 생각과는 뛰어넘는 지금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구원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구원이 우리의 가장 든든한 성벽이 돼서 내면의 평화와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동시에 외부의 죄의 유혹이나 세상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견고한 외벽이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그 어떠한 견고함도 어떠한 첨단 방어 시스템도 하나님의 이 구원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진정한 안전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힘이나 재물이나 명예가 아닌 오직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에 있다는 놀라운 선언입니다.
이 흔들리지 않는 구원 안에서 우리는 뭐예요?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딜레마가 있습니다. 이 구원이라는 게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이 성의 높이나 두께나 튼튼함을 직접 가늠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은요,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손에 잡히는 것을 의지하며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지 않습니까? 마치 예수님의 제자인 의심 많았던 도마가 그랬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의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합니까? 손에 못자국과 옆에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지 않으면 나는 믿지 못하겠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인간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 신앙의 어쩌면 가장 큰 도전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요, 오늘 이 말씀은요, 성경은요, 우리가 참된 믿음으로 이 보이지 않는 구원의 성벽을 바라볼 때에 비로소 세상의 모든 두려움을 뛰어넘는 진정한 평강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선포하고 있는 이사야처럼, 구약의 아브라함처럼, 너무나도 유명한 다윗처럼, 신약의 바울처럼 말이죠. 이 견고한 성읍, 즉 하나님의 구원을 육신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영안이 활짝 열리는 것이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끄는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여러분, 전쟁이 나면 어떻습니까? 문을 닫아야 되죠. 문을 닫아야 적들이 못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오늘 이 말씀 보시면요, 구원의 성문은 뭐라고 하냐면 특별히 열려 있어야 된다고 열어, 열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를 위해서 문을 열어놓아야 된다라고 하고 있죠. 그럼 이게 무엇입니까? 단순히 한 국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공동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며 그 믿음을 증거로 그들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해요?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의 성읍을 실제적으로 인식하게 되며 그 견고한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문을 기꺼이 열어주셔서 우리를 안전한 구원의 초소로 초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구원 안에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자들인지 한번 볼까요? 삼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삼 절 보여주실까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라. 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심지가 견고해야 된다라는 말을 종종 합니다. 근데 이 말을 들으면 사실 역효과가 날 때가 많아요. 이 말을 들으면 어, 내가 잘해야지라기보다는 스스로 어떻게 해요? 내가 그렇지 못한 나를 어, 부족함을 느끼면서 마치 강한 의지와 노력으로 단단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과연 우리 중에 얼마나 이 심지를, 심지가 견고하게 믿음 생활을 하냐라는 것이죠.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는 백 퍼센트 하나님을 붙잡고 심지가 견고하게 서가지고 살아갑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으신 분들이 사실 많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서요, 바로 놀라운 복음의 진리가 드러나는데 오늘 봤던 이 삼 절의 심지가 견고한 자라는 표현은요, 사실 수동형이라는 거예요. 수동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스스로 강하게 만들어서 심지를 견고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지를 견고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성읍에 갈 자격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연약하고 흔들리는 우리를 긍휼하게 여기시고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어떻게 해요? 심지가 견고하다고 여겨주시고 그렇게 세워주시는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그 성읍에 거하면서 참된 평화를 누리는 사람이 무엇입니까? 바로 나 자신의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어가 되도록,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 되도록 기꺼이 그분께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와 능력을 넘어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사랑을 신뢰하는 자가 오늘 이 삼 절에 말하는 심지가 견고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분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들이어야만이 혼란과 불안 속에서도 평강한 삶, 참된 샬롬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쉽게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요, 그것에 늘 의존하려고 합니다. 당장의 이 돈은 강력한 힘으로 눈에 보이고 세상의 권력자들은 영향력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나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러나 우리의 삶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은요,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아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성읍으로 알고 그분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뭐 눈에 보이면 굳이 믿음이라고 말할 필요 없이 그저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실제를 볼 수 있게 하고 우리의 이성을 넘어서는 그 약속을 신뢰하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자꾸만 도마처럼 보여주십시오 그러지 마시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삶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사 절을 보실까요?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우리 인간은 스스로 영원을 만들어낼 수 없는 존재죠. 우리의 생명도 유한하고요, 우리가 쌓아 올린 것도 모두 다 유한합니다. 그러나 영원히 변하지 않는 반석이신 주님을 삶의 견고한 기초로 삼을 때 비로소 우리는 뭐예요? 유한한 이 땅에서 영원을 노래하며 주님을 영원히 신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영원하신 반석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오 절입니다. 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여러분, 이 표현은 계속 우리가 이사야를 보면서 보았던 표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없이 이렇게 또 경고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교만하게 스스로 높아지고 자신의 힘과 지혜만을 의지하며 하늘에 닿을 듯 바벨탑을 쌓는 이들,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자신의 의를 내세우며 세상의 견고한 성읍에 안주하려는 모든 세력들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낮추시고 무너뜨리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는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모든 교만한 세력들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실 거고요, 그들을 자, 그들의 자랑을 티끌처럼 흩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이 뭐예요? 그렇게 자꾸 그 세상을 따라가지 말고 우리에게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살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육 절을 보십시오. 그렇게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또 위로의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궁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아무 힘없고 가치 없어 보이는 궁핍하고 보잘것없는 자들의 발걸음이 오히려 교만한 자들을 밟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상은 무력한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며 궁상맞다고 우리를 향해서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요, 이것이야말로 강력한 진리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세상의 어떤 힘도 힘이 어떠한 힘도 줄 수 없는 진정한 권능과 능력이 임하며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는 세상의 모든 가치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정의이자 약한 자들을 향한 그분의 크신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칠 절은 뭐라고 합니까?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을 첩경을 평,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믿음의 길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선 정직한 길이며 뿌린 대로 거두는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는 길입니다. 우리가 삶의 기반으로 무엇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것입니다. 잠시 스쳐가는 돈에 의지하면, 권력에 의지하면 그 한계만큼만 얻겠지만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그분께서 영원히 우리를 붙드시고 건지실 겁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의 성품이 정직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분은요, 한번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 믿음으로 심은 곳에 풍성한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평탄하게 산다는 것은요, 모든 어려움이 사라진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오히려 어려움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며 마침내 승리할 수 있도록 그 길을 견고하게 인도하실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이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구원의 성읍, 곧 하나님 자신을 나의 견고한 피난처로, 나의 변치 않는 반석으로 삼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지, 우리가 얼마나 높은 지위에 올랐는지, 현재 우리의 상황이 얼마나 넉넉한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메시지가 흔들림 없이 자라가고 있는가.
그 구원의 약속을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 삶의 모든 방향과 결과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 위에 굳건히 설 때 그때로부터 비로소 견고한 성읍이 영의 눈에 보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거친 파도 속에서도 세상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진정한 평강이 우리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보여주는 그 구약의 말, 말씀이 있는데요. 열왕기하 육 장에 기록된 이 엘리사와 또 그의 사환이었던 게하시의 얘기가 바로 오늘 말씀의 명확한 증거입니다. 어, 당시에 이 아람이라는 군대가요, 선지자 이 엘리사를 체포하려고 이 도단성을 겹겹이 포위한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이 엘리사의 사환이었던 이 게하시는요, 이른 아침부터 이 성 밖의 상황을 살피며 나갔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모든 노력으로 이 상황을 확인했지만 그의 눈에 들어오는 것은 오직 절망적인 현실뿐이었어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마치 이 거대한 죽음의 그림자와 같았어요. 온 산을 에워싼 셀 수 없는 말과 병거의 행렬에 게하시는 공포에 얼어붙고 맙니다. 온몸에 피가 식는 듯한 두려움 속에서 그는 절규를 합니다. 아, 주여, 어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회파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제 끝났습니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 엘리사는요, 그 극한의 공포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평안한 얼굴로 게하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우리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어, 게하시의 눈에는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현실은요, 오직 절망과 어두움뿐이었어요. 스승은 이 터무니없는 말에 오히려 게하시의 머리만 혼란스러울 뿐이었습니다. 대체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제 눈앞에는 적군 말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편은 아무도 없습니다라고 외치고 싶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그때 이 엘리사는요, 고통스러워하는 이 게하시의 마음을 헤아려서 하늘을 향해서 간절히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 기도가 끝나자 기적이 일어나죠. 어떤 기적이었습니까? 바로 그 순간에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이 게하시의 닫혔던 영안을 활짝 열어주십니다. 게하시가 다시 눈을 들어 주변을 돌아보았을 때 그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이 아람 군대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불가능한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게 됩니다. 어떤 광경이었나요? 온 산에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고 온몸에서 불을 뿜는 듯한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며 이 엘리사를 두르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장엄했고 압도적이었어요. 게하시는 비로소 깨닫게 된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구나. 바로 이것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가장 견고하고 모든 것을 초월하는 여호와의 성읍이었구나. 어, 저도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저의 그 어렸을 때 또 경험이 좀 떠오르더라고요. 어, 저도 이 엘리사와 게하시와 같은 좀 경험을 하게 된 적이 있는데, 어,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였을 겁니다. 어, 주일날 전도사님께서 똑같이 이 말씀을 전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제 마음이 너무너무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래, 맞다. 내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불망, 불말과 불병거가 내 등 뒤에서 지키고 있으니까 정말 이 세상을 대, 담대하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겠다, 이렇게 결단을 하게 되었죠. 그 마음을 품고 이제 학교를 가게 된 겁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또 반장 구 년 출신이지 않습니까? 뭐 반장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저희 반에 이 소위 그 복학생이라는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그것도 일반 복학생이 아니라 이 소년원에 한번 갔다 온 그런 저보다 한 세 살 많은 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학생들 중에서도 거의 최상의 레벨이었던 것이죠. 아, 당시 그때 그 복학생을 통해서 제가 처음으로 이 담배로 이 도너츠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게, 아, 네, 죄송합니다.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리고 어, 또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래도 돈을 빼앗긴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몇 번 빌려준 적은 있는데 돌려받지 못했던. <laughs> 아, 문제는 이 복학생이 있다 보니까 이 다른 이게 노는, 소위 노는 친구들이 저희 반에 이렇게 몰려든 겁니다. 쉬는 시간마다 와가지고 시끄럽게 떠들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하루하루 이제 지켜보는데 너무 마음이 힘든 거예요. 일단은, 일단 너무 시끄럽고 집중도 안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반장이지 않습니까? 반장으로서 이 우리 반 아이들을 그들로부터 지켜내지 못하고 있다는 그 죄책감이 너무 저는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일 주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저들을 쫓아내고 싶은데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 좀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어느 날 이제 학교를 갔더니 또 여전히 그들이 이제 떠들고 있었고, 어, 그들을 딱 보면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아, 오늘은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문을 탁 박차고요, 그 친구들한테 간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복학생과 그 친구들이 어, 얘가 왜 이러지? 약간 그런 표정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들을 향해 가지고 단호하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기는 우리 반을 위한 공간이다. 매일 이렇게 떠들면 우리 너무 힘들다. 좀 다른 데 가서 놀아라. 우리 반에 안 찾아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겉으로는 되게 당당하게 보였지만 어, 속으로는 어땠을까요? 어, 진짜 무서웠거든요. 예. 혹시나 해도 끌고 가가지고 때리진 않을까, 뭐 그런 조마조마한 마음에 이렇게 있었는데, 근데 의외로 제가 탁 이렇게 뱉으니까 의외로 그 친구들이 당황을 하는 거예요. 그 자기들끼리 그 눈을 이렇게 주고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좋은 속으로 아, 큰일 났다. 빨리 가야 되는데, 이 순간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데, 이상하게 이들이 눈을 맞추더니 갑자기 다 나가더라고요. 다 나가서 그 다음 날부터는 찾아오지 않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그 이후의 스토리를 좀 들었는데 복학생이 저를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야, 그런 일이 있었으면 나한테 말할, 말을 하지 그랬냐. 그럼 내가 알아서 조치를 했을 텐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솔직히 그때 욱했는데 이러더라고요. 뭐 때릴 뻔했는데 근데 네가 배려해 준 것도 있고 또 이, 또 자기가 또 졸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넘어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 일을 겪으면서 이 말씀과 이게 딱 매치가 되지 않습니까? 아, 이, 이거구나. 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는 그 당시에 별거였거든요. 아, 이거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게 진짜 하나님께서 뭐 그 사람들이 절 보고 쫄지는 않았겠지만, 않았겠지만 정말로 그 불말과 불병거가 나를 지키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게 이런 거구나를 좀 느꼈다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좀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우리는 그리스도인 하나님 지켜주니까 막 아무 때나 살자 이게 아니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살자 이런 말이 아니라요. 저는 분명한 확신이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시는 것에는 우리도 아니라고 말할 줄 알아야 되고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가라고 하시고 yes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는요, 비록 우리 눈 앞에는 보이지 않고 어둠인 것 같고 불가능할 것 같아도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길은요, 우리가 한번 눈 질끈 감고 한번 가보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뭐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잡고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 돈 잘 벌고 잘 살고 자녀들, 이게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사명의 길을 붙잡고 하나님 붙잡고 걸어갈 때에 정말 그냥 승리, 승리의 그 열이 여호수아 때 삼십사 전 삼십삼 승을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붙잡았을 때 승리케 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 입술로 어떻게 해요? 저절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지 않을까요? 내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세상의 것 붙잡지 않고 나의 힘, 나의 것을 붙잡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았더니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붙잡으셔서 나를 사용하시고 그것 가운데 승리케 하셨다. 저는 여러분 이 고백들이 그냥 이 말씀의 고백이 아니라, 말씀의 간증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간증이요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붙잡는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불말과 불병거로 친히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안이 닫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붙잡으십시오. 하나님 간절히 나아가십시오. 주님, 제 영안이 닫혀 있습니다. 자꾸 저는 하늘만 바라보면, 아, 땅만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갈 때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도 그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